하나 선물.
아우, 정말이가요?
예. 예.
아우, 이게 제일 좋네요.
장미꽃 몰드는 이 정도면 돼요. 이 정도. 이게 지금 깍지거든요.
네.
이게, 이게 못 자른 깍지더라.
아,
하여간 깍지인데 이걸로 이제 할 거예요.
예, 예쁘네요.
제일 먼저 할 게 제일 기본적인 떡이 장...
예.
얘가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맛이 두꺼워져요. 식으면서.
아, 그래.
또 이 반죽이 식은 다음에 밀면 금방 두꺼워지거든요.
어그러졌어.
그러니까 뜨거울 때 빨리 만드시는 게 좋아요.
아, 아,
이렇게 해서
아, 하하.
이렇게. 좀 덥지 않으세요? 이건 조금만 할게요.
네, 어느, 어느 정도. <laughs> 우리는 가만 서 있으니까.
<laughs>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. 예.
가만 서 있으니까.
이렇게 총 몇 개가 필요한가 하면 꽃 한 송이를 만들기 위해서 총 열 개가 필요해요.
아, 예쁘네요. 예.
높이가 되게 붙여줘요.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또 살짝 말아가지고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
아,
그 다음에 또 하나를 말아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붙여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.
아, 아,
그럼 이제 딱 중심이 잡혔죠? 가운데 요걸 중심으로 세 개를 붙였잖아요.
아,
또 바깥쪽엔 다섯 개를 붙이는 거예요. 하나가 부족하네요. 예.
아, 세 개에서 다섯 개.
예, 예.
음,
일, 삼, 오.
예, 예. 그래서 바깥쪽에 이렇게 붙이는데 또 똑같은 높이로 살짝 붙여주고, 그 다음에도 이렇게 붙여주고요.
음.
두 개 붙였.
성공했습니다.
예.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주면 돼요. 예.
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쑥색은 대공하려 그래요? 꽃 대공 하.
그러면 요거 가지고 할 수 있어요.
예, 그래요? 요거 가지고 달아서
찍은 다음에 이렇게 지금.